너는 안일하게 살고자 하는가? 그렇다면 항상 군중 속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고 군중에 섞여 너 자신을 잃어버려라. 세계적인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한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깨어있으라, 질문하라, 스스로 생각하라는 철학적인 각성의 초대이자 군중 속으로 잃어버린 진실을 되찾으라는 외침인데요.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군중 속입니까? 아니면 그 너머를 보고 있습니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지금껏 누구도 진지하게 말해주지 않았던, 그러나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숨겨진 진실입니다. 만화라고요? 웃기려고 만든 티비쇼라고요? 삼십사 년째 방송되고 있는 이 코미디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유희가 아닙니다. 이건 세계 권력자들이 암호화된 메시지를 심어놓은 예언서입니다. 구일일 테러, 트럼프 당선, 코로나 팬데믹, 심슨 가족이 맞힌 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었습니다. 정보를 가진 자들만이 만들 수 있던 설계된 각본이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그 심슨 가족 속에 등장한 또 하나의 수수께끼, 바로 육일칠일이라는 숫자입니다. 뉴스 자막 구석에 흘러가는 육일칠일, 그리고 리플 로고와 함께 등장하는 수상한 대사, 은행은 사라지고 새로운 질서가 도래한다. 심슨 가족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육일칠일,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신호입니다. 가격일 수도 있고 날짜일 수도 있으며 혹은 암호화폐 시장이 전환점을 맞이할 코드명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는 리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심슨의 리플이 등장했을까요? 왜 하필 이 숫자가 반복적으로 노출이 됐을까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고 당신에게 은밀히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실에 눈을 감을 것인가, 아니면 숨겨진 퍼즐의 조각들을 맞춰나갈 것인가? 육일칠일, 이 숫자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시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심슨 가족을 정말 자세히 본 분들만 알 수 있는 리플에 관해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무려 리플이 육천백칠십일 달러가 되는 비밀리에 감춰져 있던 문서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그동안 누구도 말하지 않았던 심슨 가족의 특별한 에피소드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장면, 리플코인 홀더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바트 심슨이 칠판에 엑스알피는 오백팔십구 달러가 된다는 말을 계속 적는 장면인데요. 마치 심슨 가족이 리플의 미래 가격을 예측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장면은 조작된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사실 천구백구십 년에 방영된 Bart Gets an Apple 에피소드의 한 장면인데요. 바트가 애플을 받는다는 에피소드에서 나온 장면 중 하나입니다. 내용은 바트가 유급을 피하려고 열심히 공부하는 장면으로 칠판에 원래 적혀있던 문장은 I will not encourage others to fly, 즉 다른 사람에게 비행을 부추기지 않겠다는 문구였습니다. 물론 엑스알피나 가격에 대한 말은 단 한 글자도 없었죠. 하지만 영상이 여기서 끝났다면 그냥 단순한 조작 사례로 지나갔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포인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 반성문을 시킨 선생님의 이름인데요. 그 이름은 바로 크리스 라슨입니다. 리플 코인을 정말 사랑하고 역사까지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맞습니다. 바로 리플의 공동 창립자 이름과 완전히 동일하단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에피소드가 무려 천구백구십 년도에 방영이 됐고 리플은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 발행됐다는 점입니다. 무려 이십이 년 전 이미 크리스 라슨이라는 이름이 등장했다는 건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 이상하단 거죠. 그러나 진짜 소름 돋는 장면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크리스 라슨 선생님이 바트에게 책을 한 권 건네는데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장면이지만 이 장면을 프레임 단위로 분석해보면 딱 일 프레임, 아주 짧게 놀라운 문서가 등장합니다. 바로 리플의 상장 날짜부터 폭등 시기까지 상세히 적혀있는 문서인데요. 문서는 총 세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일 페이지에서는 리플이 처음 상장된 거래소가 비트스탬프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을 뿐더러 실제로 리플은 비트스탬프에 이천십삼 년도에 최초로 상장이 되었으며 그 당시 상장가는 한화로 약 육 점 육 원이었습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가격이 약 삼천 원대인 걸로 확인해보면 무려 오백 배가 넘는 상승이 나온 셈인 거죠. 두 번째 페이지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리플의 폭등 날짜까지 정확히 적혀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일 차 폭등을 예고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이 차 폭등까지 명확하게 그리고 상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폭등 요건은 에스비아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었으며 실제로 이천십칠 년에는 리플 운영사가 직접 오백오십억 엑스알피를 에스크로 작업시켜 물량 및 가치를 조정하는 일이 있었는데 에스비아이가 국제송금 실험을 한다는 트윗이 뜨면서 가격이 무려 사천오백 원까지 돌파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일월 육일 미국 대선이 트럼프로 확정이 나면서 이후 에스이씨 증권거래소 위원장이 해임이 사실상 확정이 나면서 엄청난 폭등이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초 육백팔십 원이었던 가격이 한 달 만에 무려 삼천 원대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폭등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이천이십팔 년 리플은 육천백칠십일 달러까지 가고 그 이유까지 옆에 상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무려 정확한 날짜까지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었으며 실제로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와 매우 유사한 내용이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점으로 삼 년 후의 미래를 예측하는 놀라운 내용이 나와 있었던 건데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내용은 실제로 디즈니에서 방영되고 있는 내용이며 그 내용을 그대로 프레임만 조정하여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 문건의 내용에 따르면 삼 년 뒤 리플은 육천백칠십일 달러까지 상승이 나오는 건데 육천백칠십일 달러 한화로 약 팔백사십만 원 돈에 해당하는 겁니다. 진짜 놀라운 내용이 아닐 수 없는데, 만약 우리가 폭등이 나오기 전 이 내용을 미리 알고 있었다고 생각해 보신다면 우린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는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고 충격적일 수가 없었는데요. 여러분들께 지금 이 미친 상승이 나올 날짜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에는 이천이십팔 년뿐만 아니라 추후 다가올 엑스알피의 미래에 대한 내용 또한 포함되어 있으니 절대 후회하지 않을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공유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사오칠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조사한 내용 보내드릴 거고요. 꼭 댓글에 구독 이라고 남겨주셔야만 저희 채널 구독자인 거 알고 제가 공유 드릴 테니까요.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믿기 힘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건 누가 넣었을지도 모르는 이 장면들, 그리고 이 에피소드에 등장한 선생님의 이름이 크리스 라슨이라는 점, 너무도 수상한 장면들이 많기에 저는 이 문서의 내용들을 믿고 직접 투자를 나서볼 생각인데요. 이 문서의 내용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앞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사오칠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꼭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칠조 원을 벌어들였던 시바이누 부자처럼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알게 되는 거라 생각하는데요. 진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더 이상 돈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살기 싫으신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